2024년도 지역 블록체인 기술혁신지원센터 구축사업 추진 경험 블록체인 허브도시 조성이라는 사업을 민선 8기 수립을 하였습니다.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은 글로벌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전략은 그 추진 기반으로서 거버넌스, 도시 브랜드, 그 주요 성과를 간략하게만 말씀드리면 우선 지역 기업을 육성하기 위해 그리고 지역 대학과 협업하여 블록체인 칼리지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해서.
지난해 저희 직원들도 다 연습을 시켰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로 블록체인 기술혁신 지원센터는 송도에 있는 인천도 인천 지역 특화 산업과 연계한 이후에 플랫폼 두 종 맞춰서 저희가 신규로 구축할 예정입니다. 이 만들어진 플랫폼.
알겠습니다. 네, 됐습니다.
예, 내빈님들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가운데로 좀 같이 박수 한번 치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